요즘 시장에서 이런 질문 많이 나오죠? K뷰티 다음 수혜는 어디냐? 정답은 의외로 화장품 회사가 아닙니다. 외국인 관광객 구매액 일조 원 돌파, 삼 년 만에 이십육 배 성장, 한국 방문 외국인의 구십 퍼센트가 들르는 매장. 이 모든 흐름의 중심에 있는 기업, 바로 CJ 올리브영이고 그 정점에 있는 지주사가 씨제이입니다. 여기에 자사주 소각 의무화 상법 개정안까지 더해지면 자사주 비중 칠 점 삼 퍼센트, 올리브영 이십이 점 육 퍼센트를 보유한 씨제이는 주주가치 재평가가 불가피한 구조입니다. 오늘은 단순한 테마주가 아닙니다. K뷰티, 제도 변화, 턴어라운드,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기업 CJ. 지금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씨제이는 천구백오십삼 년 설립된 대한민국 대표 지주회사로 현재 시가총액은 약 오조 원 초반대 규모입니다. 주요 계열사로는 CJ 제일제당, CJ 대한통운, CJ ENM, 그리고 핵심 캐시 카우인 CJ 올리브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식품, 물류, 엔터테인먼트, 뷰티 유통까지 다양한 사업 포트폴리오를 갖춘 종합그룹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씨제이가 CJ 올리브영 지분 오십일 점 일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올리브영의 기업 가치가 상승하면 씨제이의 순자산 가치도 함께 올라가는 구조죠. 먼저 씨제이의 핵심 자회사인 올리브영이 속한 K뷰티 시장의 성장성을 살펴보겠습니다. K뷰티는 지금 전 세계적인 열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Korean skincare routine이라는 용어가 글로벌 뷰티 트렌드의 핵심 키워드가 되었고, 한국 화장품은 더 이상 아시아만의 제품이 아닌 글로벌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올리브영 오프라인 매장의 외국인 구매액이 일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연간 실적 대비 무려 이십육 배 성장한 수치입니다. 외국인 매출 비중도 이천이십이 년 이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오 년 이십오 퍼센트를 넘어섰고 삼 분기에는 처음으로 삼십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국내에서 화장품을 구매하는 외국인 열 명 중 아홉 명이 올리브영을 찾는다는 점입니다. 글로벌 tax free에서 발생한 국내 화장품 결제 건수의 팔십팔 퍼센트가 올리브영 매장에서 나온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올리브영은 이제 단순한 드럭스토어가 아니라 K뷰티의 상징이자 한국 관광의 필수 코스가 된 것입니다. 이 주식을 소개해드린 핵심 모멘텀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CJ 올리브영의 폭발적인 성장과 기업 가치 상승입니다. 올리브영의 실적이 놀라운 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매출 사조 칠천팔백구십구억 원에 순이익 사천칠백이억 원을 기록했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매출 오조 칠천구백억 원, 영업이익 칠천팔백십칠억 원으로 각각 전년 대비 이십 점 구 퍼센트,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증권가에서는 올리브영의 기업 가치를 칠조 이천억 원에서 칠조 육천억 원으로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대신증권은 이천이십오 년 매출 오조 육천억 원, 이천이십육 년 육조 사천억 원을 전망하며 올리브영의 성장 스토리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고 분석했습니다. 둘째, 상법 개정안에 따른 자사주 소각 수혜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지난 십일월 이십사일 자사주 소각 의무화를 골자로 한 삼 차 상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핵심 내용은 신규 취득 자사주는 일 년 이내, 기존 보유 자사주는 일 년 육 개월 이내에 의무적으로 소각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씨제이는 발행 주식의 칠 점 삼 퍼센트에 달하는 자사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자사주가 소각되면 이론적으로 주당 가치가 약 팔 퍼센트 상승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주주 환원 정책이 강제되면서 지주사 할인이 해소될 수 있는 것이죠. 더 중요한 것은 올리브영의 자사주입니다. 올리브영은 무려 이십이 점 육 퍼센트의 자사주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 자사주가 소각되면 씨제이의 올리브영 지분율이 오십일 점 일오 퍼센트에서 최대 육십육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지배력이 강화되면서 씨제이의 엔에이브이, 즉 순자산 가치가 크게 높아지는 효과가 기대됩니다. 민주당은 내년 초 처리 의지를 분명히 하고 있어 법안 통과는 시간 문제로 보입니다.
셋째, 올리브영의 글로벌 확장 전략입니다. 올리브영은 국내 시장을 넘어 글로벌 K뷰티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외국인 비중이 절반을 넘는 상권을 글로벌 관광 상권으로 지정해 전략적으로 관리하고 있는데 십일월 기준 글로벌 관광 상권 매장 수가 백삼십오 개로 전년 육십 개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해외 직접 진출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미국 패서디나의 일 호 매장 오픈을 앞두고 있으며 글로벌 몰을 통한 역직구 매출도 전년 대비 칠십 퍼센트 이상 급증했습니다. 글로벌 몰 회원수는 삼백삼십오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비수도권 지역의 외국인 구매 증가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비 비수도권 외국인 구매 건수가 팔십육 점 팔 배 증가했는데 이는 수도권 이십 점 오 배를 크게 상회합니다. 특히 제주는 백구십구 점 오 배, 광주 칠십일 점 육 배, 부산 오십구 점 일 배로 K뷰티 수요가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넷째, CJ 이엔엠과 티빙의 턴어라운드입니다. 씨제이의 또 다른 핵심 자회사인 CJ 이엔엠이 실적 개선 국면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티티 서비스 티빙이 구독자 증가와 비용 효율화를 통해 손익분기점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K컨텐츠의 글로벌 인기가 지속되면서 CJ 이엔엠의 컨텐츠 가치도 재평가받고 있습니다. 티비엔 드라마와 엠넷 음악 프로그램의 글로벌 팬덤이 확대되고 있어 CJ 이엔엠의 실적 개선이 CJ그룹 전체의 valuation re-rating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도 씨제이에 대한 시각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지주사 할인을 감안해 보수적으로 평가했다면 지금은 올리브영의 성장성과 상법 개정 수혜를 반영해 목표 주가를 높이는 추세입니다. 삼성증권은 목표 주가 이십사만 원을 제시하며 올리브영의 기업 가치를 미국 뷰티 retailer 울타뷰티에 비견해 칠조 원대로 평가했습니다. 대신증권 역시 올리브영 기업 가치를 칠조 육천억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시장에서는 현재 CJ 주가가 엔에이브이 대비 상당한 할인 상태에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올리브영 성장이 지속되고 상법 개정으로 자사주 소각이 현실화되면 지주사 디스카운트가 해소되며 주가 재평가가 이뤄질 것이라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씨제이는 첫째, 핵심 자회사 올리브영의 외국인 매출 일조 원 돌파로 K뷰티 대표 플랫폼으로 도약. 둘째, 자사주 소각 의무화 상법 개정안 통과 시 CJ 칠 점 삼 퍼센트 자사주 소각으로 주주가치 상승. 셋째, 올리브영의 미국 진출과 글로벌 몰 확대로 K뷰티 글로벌 플랫폼으로 진화. 넷째, CJ 이엔엠과 티빙의 turnaround로 그룹 전체 실적 개선 기대. 이와 같이 네 가지의 핵심 투자 포인트를 갖고 있습니다. 물론 투자 시 유의할 리스크도 있습니다. 첫째, 상법 개정안 처리 지연 가능성입니다. 연내 처리가 불투명해졌고 경제계의 반발도 거셉니다. 법안이 예상보다 늦게 통과되거나 내용이 수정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꼭 자사주가 아니더라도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많으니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둘째, 외국인 관광수료 변동성입니다. 올리브영의 외국인 매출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를 넘어선 만큼 환율 변동이나 지정학적 리스크로 방한 관광객이 감소하면 실적에 직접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 지주사 디스카운트 해소 시점 불확실성입니다. 자사주 소각 외에도 지주사 할인 해소를 위해선 지배구조 개선, 배당 확대 등 추가적인 주주 환원 정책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씨제이는 지금 시장에서 전통적인 지주사로 인식되고 있지만 K뷰티의 글로벌 확산과 상법 개정이라는 두 가지 메가트렌드의 핵심 수혜주입니다. 외국인 매출 일조 원 시대를 연 올리브영, 이십이 점 육 퍼센트 자사주 소각 시 지분율 육십육 퍼센트까지 상승 가능성, 그리고 CJ 이엔엠의 turnaround까지. 이 모든 퍼즐이 맞춰지면 씨제이의 기업 가치는 크게 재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K뷰티 시대의 숨은 지주사 수혜주 씨제이를 주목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분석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숨은 대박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